안녕하세요. 차트만 보는 남자 원주개미입니다. 자, 오늘은 약간 시장이 조정을 받는 그런 주식시장이었고요. 아침에 단타를 했는데 안타깝게도 링크제니시스 이 종목을 시가에 한번 사봤었습니다. 이 종목 시가에 큰 이렇게 시세를 줬는데 제 평단이 10,900원이었습니다. 10,900원이었는데 여기서 VI가 걸리고요. VI가 풀리자마자 바로 이렇게 대형 낙지가 나왔습니다. 20만원 정도 수익권에서 한순간에 일어난 일이라서 정신을 못 차리는 도중 <laughs> 이렇게 일하는 도중에 본전이 한번 왔었는데 이렇게 찐인 줄 알고 버티고 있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흘러내렸고 결과론적으로는 종가에 이렇게 말아 올려줬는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평소에 했더라면 여기서 20만원 정도, 23만원 정도 수익 내고 나왔을 텐데 이 욕심이라는 게 진짜 이게 만원짜리 종목이라서 부호가의 1% 정도 되는 종목입니다. 한 호가에 50원짜리이기 때문에 부호가만 내려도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제 평단이 지금 여긴데 하루만 더 보기 위해서 지금 오늘은 손절을 안 하고 버텼습니다. 여기서 되게 손절하고 싶은 생각이 많았는데 일봉상 되게 차트가 그래도 괜찮게 만들어졌어요. 매집권, 박스권 매집, 요 박스권에서 돌파하는 슈팅이 나왔고 윗꼬리에 대한 이렇게 양봉 캔들이 이렇게 양음양 캔들이 나왔는데 내일 혹시라도 한 요 정도 제 본전까지는 와서 음봉을 만드는 이렇게 양봉 캔들이, 음봉 캔들이 나올 것 같은 이런 예상을 해보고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흘러든지, 흘러도 상관없습니다. 이 종목 월봉상 이제 좀 시세를 주려고 이제 스타트를 끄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빨리 알았으면 이 종목도 아마 스윙으로 들고 와봤을 텐데 좀 안타깝습니다. 분봉으로 봤을 때 여기 MACD 신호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탔었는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한 방에 내려줄 줄은 진짜 예상을 못했어요. 제 실력인 거죠 뭐. <laughs> 아무튼 이렇게 밑꼬리단 양봉 캔들로 마감했고요. 그래도 다행히 만원대를 지켜주는 오늘 이런 패턴을 보여줬기 때문에 다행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수익이 그래도 수익 인증하려고 일단 영상을 만들었고요. 일단 콤텍 시스템을 제가 가지고 있던 종목 43만 3천원 정도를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래서 42만 9천원 수익을 냈고요. 지금 이틀 동안 총 68만 7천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틀 동안 68만 7천원인데 오늘 요거 너무 아깝습니다. 요거 수익 났으면은 8월달 진짜 깔끔하게 시작했을 텐데 너무 안타깝고요. 그렇습니다. 아무튼 제가 12일부터 이때부터 단타 영상을 다시 찍기 시작했는데, 이때 진짜 수익이 진짜 꾸준하게 잘 났었는데, 아무튼 너무 안타깝습니다. 오늘 너무 욕심이 맨날 지키려는 원칙을 안 지키니까 이렇게 사고가 납니다. 한 번씩. 내일은 링크제니시스 이 종목 본전 오면 무조건 던지고 도망가 보겠습니다. 내일은 아침에 한 소액으로 단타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내일은 실수 없이 제가 생각했던 관점들 다시 한번 체크해서 소액으로 한번 단타 치는 영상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 아침에 너무 긴 시간 동안 영상을 녹화했는데 너무 길어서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결과만 이렇게 내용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영상 한번 찍어봤고요. 내일도 한번 기대해 주시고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요즘에 제가 다른 거 신경 쓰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주식시장 너무 어렵네요 요즘에 진짜. 이렇게 단타로 제가 수익 내는 사람이 아닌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지금 종목 물린 것도 좀 몇 개 있고 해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단타를 치고 있는데, 존버하겠습니다. 우리 회원 여러분들도 존버해 주시고 버티면 꼭 그날이 옵니다. 아시겠죠? 손절 절대 하지 마시고요. 네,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톡방에 저한테 질문 주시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아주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원주개미는 안녕.